그 중에서 도파민 중독을 강하게 일으키는 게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밥빵면, 아 물론 그러니까 밥빵면은 반드시 필요한 음식인데, 이거는 이제 적정 한도를 넘어가게 되면 우리 한국인에게서 지금 가장 위험한 질환 중에 하나가 당뇨병, 비만이잖아요. 당뇨와 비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인에게 왜 위험하냐면 한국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즐거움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즐거움을 찾으려면 도파민이 분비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도파민이 적정하게 분비가 되면 성취나 동기부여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이게 필요 이상 도파민이 분비되게 되면 도파민을 경험하고자 하는 학습된 경험 때문에 도파민을 주는 행위에 집착하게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중독이라고 그러죠. 의존하고 없을 때는 금단 증상, 그리고 하다 보면 또 내성이 생겨서 더 강한 자극을 얻게 되는 건데, 뭐 대표적으로 쇼핑이나 게임 중독이나 뭐 인터넷 중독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게 이제 음식 중독. 그 중에서 도파민 중독을 강하게 일으키는 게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 먹게 되면 혈당이 쫙 오르면서 머릿속에 에너지가 공급되는 재미 하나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단맛 자체가 주는 굉장히 짜릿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의존하게 된다는 거죠. 특히 스트레스가 많고 과로하고 뭔가 인생에 있어서 불행할 때 탄수화물에 중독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과도하게 의존됐을 때 문제가 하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자체, 밥, 빵, 면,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탄산음료, 그러니까 가당음료, 정제된 가당음료 같은 것 부분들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초가공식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식품들은 다 가공 과정을 거치지만 이 가공 과정이 지나치게 많이 들어가서 원래 음식이 가졌던 원래 어떤 그런 어떤 성격들을 많이 잃어버린, 그래서 뭐 통조림 제품이라든지 캔 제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부제라든지 화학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음식들, 그래서 그런 어떤 가공 과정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가지게 된 음식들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염증 반응을 아무래도 유발할 수밖에 없고, 특히 마이크로바이옴에 굉장히 악순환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제탄수화물, 초가공식품 그런 부분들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근데 그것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물을 굉장히 마시지 않습니다. 어, 목마름을 또 배고픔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사회문화적인 환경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 섭취 부족 그런 부분들이 어, 어울려져서 굉장히 위험성을 많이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굉장히 개인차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영양제가 분명히 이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영양제 자체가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건강 행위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진료를 하다 보면 영양제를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섭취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영양제 자체도 우리나 간이나 신장에서 콩팥에서 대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간이나 콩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자기가 먹고 있는 약하고도 이제 충돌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제 현명한 이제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가욕을 부리지 말고 영양제에 너무 맹신하지 말고, 어, 어떻게 보면 자기를 잘 아는 전문가 의사라든지 그렇게 어떤 진료를 받으면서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고 검증된 제품들을 한두 개씩 이렇게 차츰차츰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총량도 자기 건강 상태에 맞게끔 본인의 어떤 한도에 맞게끔 잘 이렇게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영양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영양 섭취가 굉장히 불균형해서 음식으로 섭취가 좀 힘든 어떤 환경에 놓이신 분들, 아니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분들, 질병이 있거나 어떤 기능적인 이상이 있는데 이런 분들의 어, 대사 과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조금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이렇게 어, 영양제 섭취를 이렇게 권하시는 분들을 좀 말씀드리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굉장히 깨어져 있다. 그 식이섬유 섭취를 권하면서 마이크로바이옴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들을 권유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근육량이 굉장히 감소되어 있거나 우리 에너지를 내는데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우리 몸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도와주는 데 도움이 되는 코엔자임 큐텐이나 비타민 B, 햇빛이 굉장히 쬐는 게 굉장히 부족하고 혈액 검사를 했을 때 비타민 D가 굉장히 부족하면서 무기력하거나 여러 가지 면역 관련된 아토피라든지 면역 관련된 비정상적인 반응이 나타나면 비타민 D, 혈액의 흐름이 떨어지고 중성지방이 굉장히 올라가 있거나 혈관 내 염증이 심할 때는 오메가쓰리 등 이렇게 부분적으로 우리 환자분들의 상태에 맞게끔 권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근데 이 영양제를 먹었을 때 본인에게 분명히 이제 어떤 반응들이 있을 겁니다. 본인의 몸에서 좋은 긍정적인 반응이 나타나면 몸에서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건데, 오히려 영양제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더 부대낀다, 힘들다, 그러면 영양제 자기한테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그 영양제 섭취를 중단하고 다시 재점검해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이제 우리가 표준 과정을 거쳤다고 한다면 동일한 성분은 동일한 효능을 나타내게 되니까 제품에 들어있는 성분이 안 맞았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데 어 어쨌든 이제 영양제를 만드는 회사마다 공정이나 그런 기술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영양제를 먹었을 때, 그 가령 예를 들면 똑같은 오메가쓰리 먹었을 때 어떤 회사 제품은 소화가 잘 되는 제품이 있는가 하면 어떤 제품은 소화불량을 일으킨 제품이 있느니만큼 그 제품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그 영양제가 본인에게 맞고 안 맞고는, 건강기능식품이 맞고 안 맞고는 본인의 몸이 중요한 리트머스지가 돼야 되거든요. 본인의 몸에서 호전되는 양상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영양제를 끊어야 되는 사람들은 먹었는데 오히려 더 피곤하고 몸의 기능이 떨어진다. 그리고 본인이 기대했던 그런 효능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 그 다음에 뭔가, 어, 영양제를 먹었는데 몸이 둔하고 굉장히 힘든 기능이다. 그 다음에 간이나 콩팥 기능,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것 같은, 혈액검사나 그런 거에서 나빠진다. 그럴 때는 영양제를 끊어야 되는 것 같고요. 그 영양제를 또 추가할 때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자기가 음식으로 대, 대신할 수 있는 부분, 음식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음식을 섭취해서 하는 게 좋고요. 음식으로 부족한 부분들을 차근차근 자기 몸 상태에 맞게끔 하나둘씩 늘려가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필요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몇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너지를 저장하는 기능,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독소를 해독하는 기능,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히 무기력하고 피곤하다. 첫 번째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잘 조절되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우리 간에서 이제 콜레스테롤 대사를 하거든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잘 조절이 되지 않는다. 그 간은 또 글루타치온의 가장 중요한 공장이기 때문에 얼굴빛이 갑자기 어두워지거나 여러 가지 그 활성산소가 몸에서 늘어나는 증상이 있다. 그 다음에 어, 그 우리 간에서 이제 간세포의 기능이 저하됐을 때 소변 색깔이 진해지거나 그런 낯빛이 조금 이렇게 특히 눈동자 같은 부분이 약간 노래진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런 간을 통해서 우리 혈액이 다 이렇게 통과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독 기능이 떨어지면서 몸의 염증이 점점 심해지고, 그 다음에 어, 우리 몸에서 어떤 피로를 풀어주는 기능 이렇게 떨어진다고 한다면 간의 어떤 기능이 떨어지고 있는 초기 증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런 부분이 의심되면 병원에 가서 어, 혈액 검사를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혈액 검사에서 나타나지 않는 이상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간이나 콩팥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혈액 검사 정상 수치라고 하더라도 정상 수치 내에서 조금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어, 양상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양상이 있는지를 반드시 이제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원인이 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 뭐 스트레스, 과로, 체중 증가, 어, 알코올이나 술의 어떤 섭취, 운동 부족, 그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교정해서 정상 범위 밖으로 간 기능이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정상으로 돌려놓는 전략이 필요한 거죠.